자, 일단 질문 목록하고 template 설정하는 거 먼저 해볼게요. Template 설정하는 걸 해볼게요. 자, 일단 방법은 저희는 일단 Thymeleaf라는 걸 써볼 건데 이게 뭔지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. 자, 여기 빌드 점 그래들이라는 파일이 있어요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확대가 안 되네. 자, 보시면 자, 자, 이거 보이시나요? 아니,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요. 아, 이렇게, 오케이. 어, 어. 아무튼 여기 여기 보시면 이 빌드 점 그래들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 빌드 점 그래들이라는 파일을 누르시 더블 클릭하시면 열리는데, 자, 열어볼게요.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이 프로젝트 설정이에요. 그 React에는 패키지 점 제이슨이라는 게 있었죠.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가 올려놓은 걸 추가하시면 돼요. 자, 이걸 추가하면 이게 뭐냐, 이 Thymeleaf라는 걸 써볼 건데, 자, 이걸 추가하고 뭐 실행도 한번 다시 해주세요. 그럼 여기서 막 다운로드를 받아요. 필요한 dependency를 설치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세팅을 일단 완료해요. 자, 다시 아까 여기 설치까지 했어요. 그 다음에 resource 안에 template이라는 디렉터리를 만듭니다. 디렉터리는 그냥 폴더예요. 이걸 만들어 주고 나서 여기다가 저희는 어, HTML 파일로 question list 점 에이치티엠엘 안 써도 되나? question list라는 HTML 파일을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 타이틀은 question list, 뭐 이거 이거 상관없어요. 이거 위에 뜨는 그냥 그거예요. 그 다음 <coughs> hello template 이라고 그냥 써볼게요. 자, 그 다음 question controller에 가서 음, find all 이거 대신에 자, return을 그냥 string으로 해줍니다. String 하고 아까 그 HTML 파일 이름을 입력하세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냥 이 문자열이 반환이 돼요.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이거 떼세요. 이거 떼면 얘가 template 설정을 안에 돼 있는데 이 template 파일을 알아서 찾아요. 한번 체크해 볼게요. Question list 들어가면 안 되네요. 왜 안 돼? 왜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없다고 나오네요. Template이.
잠깐만요. 네, 뭔가 오타가 있었던 모양입니다. 이거 잘 보세요. template 이거 제가 적어 드릴 거예요. template 안에 question list 안에 아, 아 template 디렉터리 안에 question list 만들면 되고 여기 question list 이렇게 넣어주면 template이 돼요. 어디 갔어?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렇게 불러올 수 있죠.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.